큰 곳에서 기획을 하고 촬영을 하는 게 재밌더라고요. 너무 해보고 싶었던 곳이라 작년 수상작 분석해서 나왔습니다.
저희 삼성증권 대학생 숏폼 공모전 이 회를 맞이를 했는데요.
기획 잘하는 친구랑 영상 잘 찍는 친구 해가지고 이렇게 공모전 한번 해보자 해서 나오게 됐습니다. 대상 반드시 가야죠.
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회의도 하고 또 교수님한테 배운 이 강의들도 좀 이렇게 녹여면서 한번 추억도 쌓고 스펙도 쌓을 겸 지원해 보았습니다.
숏폼이 짧은 시간 안에 저희 아이디어를 담는 거잖아요. 우리의 아이디어를 담아보는 경험하기에 좋겠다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저 학생들이다 보니까 만들고 싶은 게 있어도 한계가 있잖아요. 레벨업 프로그램을 통해 우리가 해보지 못했던 거대한 스케일의 영상을 만들어 볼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열심히 해보고 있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좋은 친구들이랑 마지막 추억도 남기고 싶고
어, 우리의 아이디어를 담아보는 경험하기에 좋겠다 싶어서
삼성증권 숏폼 공모전에 출전하게 되었습니다.
대상 타겠습니다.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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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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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안녕하세요.
저는 고려대학교 수학과 재학 중인 한채연.
미디어학부에 재학 중인 손장호입니다. 작년에 했던 수상작들을 봤는데 높은 수준으로 더 많은 자본과 시간을 들여서 할 수 있었던 게 정말 매력적이라고 느꼈습니다.
제작하셨던 거를 한번 볼까요?
보고 있을 때가 아니야. 너의 한 선택으로 인해 우린 미래가 뒤바뀐다고. 뭐, 뭔 소리야? 내가 뭘? 그냥 이것만 기억해. 삼성증권 엠팝. 삼성증권 엠팝. 삼성증권 엠팝.
다시 보시니까 좀 어떠세요?
<laughs> 이런 자리에서 보는 게 되게 신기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좀 미래에서 넘어온다라는 이런 아이디어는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게 된 거예요?
제 친구들이랑 막 얘기를 하다가 지금 막 뜨는 종목 다 외워놔야 된다면서 친구가 막 외우고 있는 거예요, 진짜 그거를.
아, 종목을요?
자기가 진짜 돌아갈 수도 있으니까.
아.
이렇게 얘기했던 거 생각나가지고 맞아요.
음.
처음 아이디어 냈던 것 같았어요.
일단은 첫째로 미래에서 넘어왔다라면은 현재 내가 주식 뭐 이런 투자를 잘못했기 때문에 넘어왔겠죠? 그렇다면 미래에 내가 좀 정상적인 몰골은 아닐 것이다. 그럼 약간은 거짓골로 넘어오게 하면 어떨까? 이런 포인트들이 중간 들어가면 재밌겠다 싶었어요.
음.
네.
네.
중요했던 게 뭔가 삼성증권에 대한 광고가 아니라 약간 그냥 주식 투자에 대한 광고가 된 것 같아가지고 그냥 투자를 할 이유가 아니라 삼성증권을 써야 할 이유를 어떻게 부각시킬 수 있을까, 그거에 대한 고민이 좀 됐던 것 같아요.
요 메시지가 살려면 미래에 내가 현재 나한테 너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주식들을 하면 안 돼 라는 상황이 비추어져야 부각이 될 것 같았어요.
네. 창작하면서도 항상 느꼈던 이런 예산의 벽이라던가 시간의 벽이라던가 실력의 벽 이런 게 되게 지금까지는 엄청 답답했던 경험만 있었는데 훨씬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보다는 더 높은 수준의 결과물을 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엄청 설레는 것 같아요. <laughs>
제가 약간 고민하고 있는 진로 방향 중 하나여가지고 이런 현장에 직접 와가지고 경험해보는 게 정말 의미 있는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저희 대상으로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레벨업 프로젝트까지
좋은 결과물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그러면 잘 준비해서 촬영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되게 전문적인 분들과 이게 협업을 해서 한 작품을 만들어 나가는 하나의 프로세스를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많은 걸 보고 배웠던 것 같습니다.
레벨업이라는 게 저희가 만든 거를 다시 한번 재해석하는 과정이잖아요. 저희의 아이디어를 새로운 관점으로 재해석하고 새로운 매력을 발견할 수 있게 해주신 삼성증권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.
사실 공모전에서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. 꿈을 갖고 상업에 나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새로운 걸 배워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삼성증권에서 어떻게 보면 통 크게 마련해 주신 것 같아가지고 감사하다는 말씀도 전해드리고 싶고요.
저희가 원래 제작했던 영상이랑 이번에 레벨업을 통해서 새로 만든 영상이랑 어떤 점들이 다르고 어떤 점들이 새롭게 다가올지 어, 정말 기대되는데요. 끝까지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